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오늘은 그 개정 농지원부에 대해서 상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작년에 그 개정 농지원부가 국회를 통과해서 법률로 제정된 이후에 제가 숲마실 TV에서 방송해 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님들부터 많은 그 호응과 많은 조회수, 또 댓글과 문의로 질문해 주셨고요. 또 이메일로 문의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실하게 시청자 여러분의 문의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계속 그 개정 농지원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또 시청자 여러분의 궁금한 점을 또 답변해야 될 그런 사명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마침 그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도표로 또 좋은 자료가 발표되고 그래서 그런 자료를 또 취합해서 원래부터 시행되는 개정 농지원부의 다시 한 상세 설명, 물론 이제까지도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만은 더욱 알기 쉽게 표로 이렇게 설명해 드림으로 인해서 원래부터 시행되는 개정 농지원부, 앞으로 농지대장이 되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님께서 더욱 이해를 하도록 그렇게 쉽게 하기 위해서 방송을 다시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제가 한번 방송하겠습니다. 다음에 그 농지원부 작성 개편 시행인데요. 이것은 이제 원래 4월 15일부터 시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현행은 농지원부 작성 기준이 농업인 세대별 농업법인, 준농업법인 그렇게 작성이 되었죠. 이것을 이제 필지별로, 농지 지번별로 전부 다 작성이 됩니다. 그리고 농지원부 작성 대상이 그전에는 현행, 그러니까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 330제곱미터 이상의 농업용 시설이 설치된 농지, 그렇죠. 그래 됐었는데 앞으로 개편된 농지원부에서는 면적 제한이 전면 폐지됩니다. 면적 제한이 없어요. 그렇죠. 옛날에는 1000제곱미터 약 300평, 330제곱미터 약 100평 이상의 농업용 시설이 설치된 농지가 대상되었는데 여기에 대한 면적을 전면 폐지했습니다. 그리고 농지원부 관리 주체가 현행은 어때요? 개정 전에는 농업인 주소지 관할 행정청에서 관할했죠. 그렇지만 이것이 이제 농지 소재지 관할 행정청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농지가 있는 쪽에 관할 행정청에서 관리를 하고 모든 것을 하게 됐습니다.
또 좋은 제도가 하나 있어요. 농지연금 가입 연령 완화입니다. 이것이 현행은 농지연금 가입 연령이 65세 이상이었는데요. 개편된 제도에서는 60세 이상으로 낮췄습니다. 그리고 거기다 또 인센티브를 더 줬습니다. 어떤 거? 생계급여 대상을 10% 추가 지급하고요. 30년 이상 장기 영농에 대해서는 5%를 이렇게 추가 지급을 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농지연금 제도에 대해서는 더 좋아졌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이런 제도들이 앞으로 청년, 귀농한 청년 농업인한테도 많은 인센티브가 되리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아주 고무적인 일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농지원부가 농지대장으로 이제 개편되죠. 보면은 앞서 말씀드린 마찬가지로 농지원부가 농지대장, 작성 기준 변경이 농업인에서 농지 필지, 작성 대상 변경이 농지 1척 제곱미터 이상에서 모든 농지 관할 행정청에서 농업인 주소지에서 농지 소재지, 관리 방식이 직권주에서 신고지. 그래서 앞으로 이제 모든 게 신고를 해야 됩니다. 본인 스스로가. 그런 내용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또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요, 농지원부는 필지별로 작성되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건데요. 농업인 세대 기준 작성에서 개선된 것은 농업 필지로 작성된다. 농업인 세대별로 작성되던 농지원부가 앞으로는 이제 필지별로 작성되고요. 그 다음에 세대원 동거인, 주 재배작물 등을 삭제합니다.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급 이력, 농지 전용 허가 이력 등 농지 행정정보를 추가합니다. 그렇죠? 삭제한 게 있고 추가된 게 있습니다. 농지원부는 모든 농지를 대상으로 작성되고요. 농업인 세대에서 1000제곱미터 이상, 아까는 330제곱미터의 시설 전체 농지로 확대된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농지원부는 이제 농지 소재지 행정기관에서 작성 관리하게 되죠. 현재 농업인 주소지에서 농지 소재지로. 그 다음에 농지 이제 공적장부로 공부 명칭도 농지대장으로 변경되는데, 요거는 이제 원래 8월 18일부터 농지원부가 농지대장으로 바뀐다. 그리고 필지별 농지관리라는 농지 공적장부의 성격을 반영하여 농지원부에서 농지대장으로 장부 명칭도 변경됩니다. 다음에 그 농지 임대차 등 이용 현황을 변경시 신고 의무화를 해야 됩니다. 요거는 8월 18일부터 시행되는데요. 현행은 행정청이 직권으로 공부를 작성했죠. 그 다음 개선되는 건 어떻게 해요? 농지 임대차 등 변경 신고를 농업인 스스로가 신고를 해야 됩니다. 농지법상 임대차 가능 농지의 임대차 계약이 체결 변경 해지되거나 농축산물 생산시설을 설치하는 경우 등 그 변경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60일 이내에 변경 내용을 농지 소재지 관할 행정청에 신고해야 됩니다. 축사, 곤충사육사, 고정식 온실, 버섯 재배사, 농막 등이 해당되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많은 민원인들의 질문사항을 요약했습니다. Q&A죠. 기존 농지원부는 언제까지 발급한가요? 가능한가요? 이렇게 질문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기존에 변경되기 전이죠. 2022년 2월 20일까지 가능했죠. 그리고 기존 농지 발급은 2022년 4월 6일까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농지 대장으로 개편된 기존 농지원부 자료는 열람 가능한가요? 이렇게 나오는데요. 기존 농지원부는 2022년 4월 15일 이후의 주소지에서 사본 편철되어 향후 해당 기관에서 열람이 가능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농지대장은 어디서 발급받나요? 지자체 어디서나 발급 신청이 가능하지만 신청일 기준으로 1년 내에 경작사실 확인이 완료된 농지대장만 발급이 가능하고요. 정부 24, 옛날 민원 24 있죠. 발급 가능하며 무인민원 발급기는 해당 시군구 읍면 농지의 농지대장만 발급 가능합니다. 이렇게 답변이 되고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농지대장 발급 가능자는 어떻게 되나요? 농지대장 발급은 농지 소유자와 및 임차인이 발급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제3자는 위임장 첨부로 발급 신청하며 본인 외 개인정보는 비표 처리되어 발급됩니다. 그렇지만은 2024년부터 앞으로 2년 뒤부터는 개인정보를 제외한 농지대장을 누구나 발급 가능하도록 개선 예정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현재 우리가 등기부 등본 있죠. 부동산 등기부 등본도 누구나 뛸 수 있죠. 그런 식으로 된다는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럼으로 인해서 이 농지원부, 그러니까 이 농지대장이 더 관리가 투명화되고 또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농지가 더 활성화되고 그런 장점이 있다고 그렇게 변경된 것 같습니다. 농지원부의 제도 개선의 일환으로 추진된 농지법 시행령 개정에 따라 4월 15일부터 농지원부 작성 기준이 농업인 세대별로부터 필지 지번별로 변경되고 관할 행정청이 농업인 주소지에서 농지 소재지로 일원화됩니다. 그간 농지원부 작성 대상에서 제외됐던 소규모 농지도 작성 대상에 포함돼 전체 농지 관리 효율성이 크게 제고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된 것은 결국 우리 이번에 시끄러웠던 LH 사태 등으로 인해서 우리 전국의 농지를 더욱더 데이터베이스에서 관리를 확실히 하겠다는 그런 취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농지대장 전환은 초기 데이터 생산 구축 및 모니터링 기간을 거쳐 최종적으로 4월 15일에 완료돼 발급이 시작될 예정이고요. 이에 따라 기존 농지원부의 수정을 원하는 농지원부 소유자들은 수정 신청 접수를 2월 20일까지 마쳐야 합니다. 기존 이후 추가적인 수정 신청은 불가하다 이렇게 나왔네요.
농지 대장으로 전환 후 기존 농지원부는 10년간 사본 편실돼 보관되며 농업인이 원할 경우 농업인 주소지 관할 행정청에서 사본 편실된 이후 이전 농지원부를 열람하거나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농지원부의 명칭도 8월 18일부터는 농지대장으로 변경됩니다. 그렇죠? 앞서 말씀드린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원래부터 시행되는 개정된 농지원부, 앞으로 농지대장으로 바뀌죠. 이 제도에 대해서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또 문의도 있고 댓글로도 남겨주시고 또 질문도 많이 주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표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알기 쉽도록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제도를 잘 활용하시어 우리 귀농 귀촌 또 기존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착오 없는 그런 농림 경영을 해서 성공적인 우리 농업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숨마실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